생의 관계 속 제품의 이야기 창조 행복이란 자신의 생의 이야기 속 자신과 타인의 관계를 매개하는 특정 제품에 대한 서사적 이미지와 기억, 타자에 대한 감정을 전이시킨 제품과의 애착관계 등 자신과 중요한 타인 간 관계를 매개하는 특정 제품의 고유한 의미에 대한 서사적 의미로부터 발생하는 행복을 말합니다. 이에 대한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엔데믹으로 선언되고 마스크 해제가 되던 봄 즈음이었다. 그때쯤이면 낮에도 자주 하품이 나고 노곤하며 나른해져 창가 쪽에 앉아있으면 고개가 끄덕여지곤 한다. 더군다가 입맛도 떨어져 뭔가 입이 궁금하고 맛나는 음식이 그리워지는 때이기도 하다. 옛적에 엄마와 외할머니, 언니와 나는 헌 운동화로 갈아 신고 대바구니와 호미 칼을 챙겨 들고 외진 과수밭을 헤매고 다녔다. 봄에 가장 먼저 얼굴을 내미는 쑥과 냉이, 씀바귀, 돌나물, 달래, 봄동, 미나리 등 정말 향기도 좋고 상큼한 맛 그 자체인 봄나물들이 잠깐만 수고하면 바구니에 가득 채워지곤 했다. 들깨 넣어 끓인 쑥국, 달래를 초고추장에 새콤달콤 무치고 봄동과 미나리를 섞어 무친 겉절이, 보리쌀 뜨물을 끓인 다음 식혀 만든 돌나물, 물김치와 냉이를 삶아 콩가루를 뿌려 만든 찜, 씀바귀를 삶아 땅콩, 잣가루와 된장, 참기름을 골고루 넣어 조물락 무쳐 질퍽한 질그릇에 청국장 끓여 쓱싹 비벼 먹었던 그 봄나물 비빔밥은 내 나이 70이 넘도록 잊히지 않는 맛이다. 엄마 맛을 내보려고 해도 왜 나는 그 맛이 나오지 않을까? 아마도 어머니의 오랜 연륜에서 나온 손맛일 것이다. 음식도 긴 연륜을 쌓으면서 맛이 더해가는 법이다. 나도 주부가 된 지 50년이 넘어 웬만한 음식은 하지만 봄나물로 만든 각종 요리는 친정 엄마를 도무지 따라가기 힘들다. 9년 전에 돌아가시어 이제 배울 수도 없어 더욱 안타깝고 서글프다. 살아계실 때 잘 배울 걸 하고 후회도 해보지만 이미 늦었다. 그래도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르다고 하지 않는가. 요즘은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요리책을 보면 조리법이 잘 나와 있다. 엄마에게서 배운 요리법과 최신 요리법을 가미해 내 나름대로 맛을 내보려고 열심히 노력한다. 지난 주말에는 자식들과 손주들을 다 불러 모아 봄나물을 해먹이기 위해 오랜만에 집 근처 전통시장으로 향했다. 역시나 사람 냄새 나는 곳은 시장만한 곳이 없다. 봄날을 맞아 시장에도 이런저런 봄나물들이 한껏 뽐을 내고 있었고 정성껏 요리해 먹일 생각을 하니 절로 행복감이 밀려왔다.
이런저런 봄나물을 한껏 사서 집에 와서 손질하고 청국장을 끓이는데 돌아가신 어머니가 해주시던 봄나물 비빔밥의 맛이 내 입가를 맴돌았다. 아무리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게 된 레시피를 따라서 만들어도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가 없어서 마음 한켠이 공허했다. 하지만 음식이 다 되고 아이들이 와서 다 같이 둘러서 저녁을 먹을 때는 그 옛날 추억이 소환되어 행복감으로 가득할 수 있었다.